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컴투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종목 분석에 앞서 이 내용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3월 4일. 자, 3월 4일부터 해가지고 신규 대체거래소가 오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전 8시부터 8시 50분까지, 그리고 이제 장 9시부터 9시 반까지, 9시부터 오후 3시 반까지 정규시장 열리고요. 그 다음에 오후 3시 반부터 저녁 8시까지 애프터마켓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본시장 이후에 프리마켓과 애프터 시장 마켓이 오픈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체거래소 1차 오픈 10종목이 됐습니다. 그 종목들을 현재 분석하고 있는데요. 현재 오리지널 채널에서는 제일기획과 롯데쇼핑, 스페셜 채널에서는 동국제약과 컴투스를 분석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관련돼 가지고 종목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나왔던 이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제목만 말씀드릴게요. 2월 13일에 나왔던 이슈네요. 지난해 영업이익 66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 즉 turnaround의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자, 두 번째 이슈 말씀드리겠습니다. 1월 14일에 나왔던 이슈네요. 동사의 신작 갓앤데몬 기대감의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동사의 주가 강세를 보였다. 신작인 갓앤데몬의 출시가 임박하면서 영향을 미치고 있다. 올해 들어서 하락세를 거듭하던 컴투스 주가가 모처럼 힘을 내는 모습이다. 컴투스는 15일 신작, 그러니까 2월 15일이 되겠죠. 갓앤데몬을 출시할 예정이다. 갓앤데몬은 다채로운 영웅을 수집하고 이를 조합 및 육성해 나가는 방치형 RPG다. 모예 테크놀로지가 개발하고 있으며 동사와 글로벌 서비스한다. 증권가에 따르면 동사는 2025년 매출 7,960억 원, 영업이익은 467억 원으로 각각 낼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며 이는 전년 대비 매출액은 17%, 영업이익은 961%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최근 수년간 아쉬운 실적을 뒤로하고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자, 관련돼가 신작 갓앤데몬 관련된 기대감을 했는데 그 내용 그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1월 17일에 나왔던 이슈죠. 갓앤데몬 출시 이틀 만에 구글 플레이 인기게임 1위란 제목이네요. 컴투스가 17일 신작 방치형 RPG 게임인 갓앤데몬이 출시 이틀 만에 국내 구글 플레이 스토어 인기 게임 순위 1위를 기록했다. 갓앤데몬은 지난 15일 글로벌 서비스를 시작한 후 이날 한국 구글 플레이 스토어 인기 게임 순위 작성에 올랐으며 원스토어에서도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주목받고 있다. 동사는 이를 기념해 유저들에게 게임 내에서 사용 가능한 다이아 2000개 쿠폰을 제공한다. 갓앤데몬은 컴투스가 서비스하고 모예 테크놀로지가 개발한 방치형 RPG로서 다양한 영웅을 수집하고 조합 및 육성할 수 있는 시스템을 특징으로 하고 있다. 메인 스토리와 던전 PVP 및 PVE 콘텐츠와 미니게임 등 방대한 콘텐츠와 풍성한 보상이 이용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방치형 게임의 간편함과 더불어 턴제 전투 기반의 높은 전략적 재미와 사용자 맞춤형 덱 구성으로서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점이 인기를 끌고 있다. 동사는 갓앤데몬 출시를 기념해 게임 내 이벤트뿐만 아니라 공식 네이버 카페를 통해 최고 등급의 신화 영웅 및 다양한 보상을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 또한 오는 30일, 그러니까 1월 30일까지 로스터리 카페 브랜드 잉크커피와 협업해 갓앤데몬 세트 메뉴를 선보이며 잉크커피 기프트 카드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다. 갓앤데몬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공식 브랜드 페이지와 네이버 카페 및 SNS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 자, 관련돼 가지고 신작 갓앤데몬 출시 관련된 모멘텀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이슈가 뭡니까? 동사 전반적으로 최근에 나왔던 이슈 같은 경우는 이제 한한령이 해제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8년 만인가요? 상당히 오랜만에 기존에 이제 고고도 미사일, 그래서 고고도 미사일을 이제 우리나라에 설치한다 해가지고 중국에서 계속 한국 제품에 대해서 좀 불매운동하면서 한한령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만간 해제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래서 우원식 국회의장이 최근에 이제 중국에서 동계 아시안 게임을 했었잖아요. 그때 가가지고 시진핑 주석하고 회담하면서 한한령 좀 해제 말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뭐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은 내용이 나왔고, 올해 이제 APEC 정상회의가 이때 시진핑 주석이 우리나라 방문하면서 그 전에 사전에 한한령 해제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뭐 예상치로는 5월에서 6월 달로 예상되고 있는데 뭐 조금 더 뒤로 갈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한한령이 해제되면은 아무래도 우리나라 게임 회사들이 중국 가서 판호에 대한 발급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모멘텀도 A 주시하시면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 게임주에 대한 전반적으로 호재로 작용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판호에 대한 이제 혹시 모르죠. 중국에서 판호가 또 발급이 되면 동사가 꼭 판호를 발급받지 않더라도 우리나라에 있는 게임 업체가 또 판호를 발급받으면 같이 덩달아서 움직일 수 있다. 이 점 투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 지지대 말씀하겠습니다. 오늘 0.85% 강보합 마감하면서 4,745원 마감됐습니다. 현재 추세선 그려보이는 이제 저점과 저점, 고점과 고점 연결된 거죠. 현재 삼각수렴이 진행된 상태입니다. 삼각수렴에서 위로 방향을 잡으면 위로 큰 변동성, 밑으로 방향 잡으면 밑으로 큰 변동성이다 발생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로 상향 돌파되면 위로 크게 상승, 밑으로 이탈하되면 밑으로 크게 하향할 수 있는 현재 삼각수렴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 지지대 말씀하겠습니다. 오늘 47,450원에 마감된 상태인데요. 자, 1차 저항대는 49,000원이 됐습니다. 2차 저항대는 51,000원, 그 위에 52,000원가 됐습니다. 52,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46,000원, 그 밑에 44,000원과 42,000원, 그리고 40,000원과 38,000원, 36,000원, 34,000원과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서 나서 재매수 위치는 종합진단자료 있기 때문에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3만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6만 주를 팔았는데 역시 기관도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자, 금투 같은 경우는 최근에 트레이딩, 보험도 트레이딩, 투신은 최근에 순매수, 연기금은 트레이딩, 사모펀드 현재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현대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투신과 사모펀드 위주로 보시고요. 현재 금투, 보험, 연기금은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에서 순매수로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현대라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율은 2.45% 이 정도면 좋죠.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최대 지분율은 컴투스홀딩에서 29.7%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 30% 이상이면 된다겠죠. 동사 컴투스홀딩스에서 29.7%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 0.27% 약간 모자라냐면 30% 거의 됐기 때문에 이 정도 살짝 눈 감아 주자고요. 이 정도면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매출액 같은 경우는 24년에 6,900억 원대에서 올해 8,000억 원대, 내년도에 8,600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60억 원대에서 올해 460억 원대, 내년도에 720억 원 예상되면서 올해 상당히 큰 폭으로 영업이익이 개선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작년에 1,310억 원대 적자에서 올해 330억 흑자 전환, 내년도에 490원까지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3년 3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4년 3분기 10억 원대 적자, 자 4분기 때 140원대 적자였고요. 24년 1분기 때 10억 원대 흑자 전환, 2분기 때도 10억 원대, 3분기 10억 원대, 4분기 때 20억 원대 나왔고요. 25년 1분기 같은 경우는 자 24년 1분기 작년에 12억 원 대비 올해 25억 적자 전환 예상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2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14억 원 대비 올해 152억 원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분기 실적 발표 즈음이 되면 좀 어느 정도 정리하는 것도 방법이 됐습니다. 1분기 실적 발표 언제 합니까? 4월 말에서 5월 초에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실적 발표 전에 미리 조금씩 정리하는 것도 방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작년보다 올해 적자 전환이 예상되어 있습니다. 올해 1분기 그렇고 2분기에 다시 좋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1분기 실적 발표 전에 정리했다가 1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서 혹시 실망 매물로 주가 떨어진다. 그러면 그때 다시 재매수하는 1분기 실적 발표하기 전에 팔았다가 발표하고 나서 다시 재매수하는 트레이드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30%대, 유보율은 19,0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아주 튼튼한 게 되어 있습니다. 동사의 영업이익률 8.3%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4,210원, BPS는 93,903원이 되겠습니다.
자, 4,300원 기준 보시게 되면 현재 47,000원대 되겠습니다. 현재 PER 11배 구간이 되겠죠. 적정 주가 수준은 PER 10배에서 15배 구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적정 주가 하단에 위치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은 얼마냐? 내년도 예상 EPS 4,210원 곱하기 10배에서 15배입니다. 쉽게 말하면 42,000원부터 63,000원, 42,000원에서 63,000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컴투스 오늘 종가 47,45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현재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48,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47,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4년 대비 25년도 올해 매출액 16.5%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모멘텀은 24년 영업이익 66원으로서 흑자전환이 됐다. 더불어서 신작의 갓앤데몬의 출시 이틀 만에 구글 앱스토어에서 인기 1위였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에 따른 자, 전반적으로 모멘텀 A주에 시작한다. 아무래도 이제 게임에 대해서 우리나라 게임이 혹시라도 중국에서 판호가 발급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추세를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51.3이기 때문에 과열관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65.9이기 때문에 과열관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 참고하시고요. 목표가 1차는 52,000원이고 52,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하시고요. 여기 손절로 되지만 재매수 위치입니다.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시고 나서 1차 재매수 위치는 42,000원, 2차 재매수 위치는 38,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이제 게임사다 보니까 게임에서 나오겠죠. 자, 모바일 게임에서 73%, 그리고 미디어 컨텐츠에서 24%, 온라인 게임에서 2.2% 현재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마지막 주주배정 유상이었던 게 2015년도네요. 10년 전에 했기 때문에 매물은 다 사라졌다, 소화됐다 보시면 되고요. 부채비율은 30%대, 유보율은 19,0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위직스튜디오 자회사가 있죠. 위직스튜디오 관련된 드라마, 영화, 예능 프로그램 관련된 컨텐츠 기획 및 제작하는 위직스튜디오가 현재 자회사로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방송 프로그램 제작과 공연 기획 관련된 컨텐츠 관련된, 그리고 모바일 게임 개발 및 서비스하는 회사 등등 있겠습니다. 게임 개발된 관련된 회사, 그리고 공연 기획 관련된 자회사들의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컴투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